안녕하세요. 스탠리 블랙앤데커 필드 마케터 박성진 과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디월트 플렉스볼트 충전 예초기 DCM 오칠일삼 제품입니다. 어, 이 제품은 휘발유를 사용하였던 기존 엔진 예초기의 단점을 보완하고 좀 더 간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DCM 오칠일삼 예초기는 소비전력 오십사 볼트, 삼 점 영 암페어 충전 플렉스볼트 제품으로 제품 전체의 길이는 일 점 팔 미터이며 무게는 육 점 팔 킬로그램입니다. 무부하 회전수는 오천백 알피엠과 오천오백 알피엠으로 이 단 속도 조절이 가능하며 예초기 날은 줄날을 전용으로 사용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DCM 오칠일삼의 각 부분별 명칭과 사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속도 조절 레바인데요. 오천백 알피엠의 일 단과 오천오백 알피엠의 이 단의 속도를 선택하여 작업하실 수 있습니다. 일 단에서의 무부하 회전 사용 시간은 최대 오십사 분이며 이 단 시 무부하 회전 사용 시간은 최대 사십사 분입니다. 이 부분은 작동 스위치와 안전 레바인데요. 제품을 작동시키려면 안전 레바를 이렇게 젖히고 누른 다음에 아래쪽에 작동 스위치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 부분은 주 손잡이이고 이 부분은 보조 손잡이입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배터리 투입구입니다. 날 부위에는 이렇게 안전 커버가 있는데요. 안전 커버 안쪽에 보시면 날 커팅 장치가 있어서 삼십팔 센티미터의 일정한 길이의 날 사이즈로 작업이 가능합니다. 처음 제품을 구매하시면 이렇게 안전 커버와 날 뭉치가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어, 조립하실 때는 항상 안전 커버 먼저 조립하시고 그 이후에 날 뭉치를 조립해 주시면 됩니다. 안전 커버를 조립하기 위해서는 이와 같이 안전 커버의 홈 부분을 모터 케이스에 맞춰서 끼워줍니다. 그리고 네 개의 나사를 조여서 결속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예초기 날뭉치를 장착하기 위해서는 먼저 만조를 스핀들에 장착해 주셔야 합니다. 만조 장착 후 예초기 날뭉치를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하면서 조여주시면 됩니다. 날뭉치를 탈착하실 때에는 안전 커버의 홈과 스핀들, 만조의 홈이 일치하도록 날뭉치를 회전시켜 맞춰주시고 스핀들 고정핀을 삽입해서 스핀들을 고정한 뒤 줄감개 헤드를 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분리해 주시면 됩니다.
네, 예초기 조립 시에 만조를 넣지 않으면 스핀들이 고정이 되지 않아서 날 뭉치를 제대로 탈착을 할 수가 없습니다. 꼭 만조를 확인하시고 조립을 하셔야 됩니다. 디월트 예초기는 접이식 샤프트 방식을 이용하여서 어, 이, 사용을 하지 않고 이동 시에는 이렇게 반으로 접어서 가지고 다니시면 되고요. 어, 사용하실 때에는 일자로 이렇게 각 홈에 맞춰 가지고 결속시킨 후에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와 같이 봉 브라켓에 핀을 당긴 다음에 하부 예초기 봉 안쪽에 홈에 맞춰서 삽입해주고 당겨진 핀을 눌러서 구멍에 완전히 들어갔는지를 확인합니다. 마지막으로 bracket wing nut를 조여서 봉을 고정하시면 됩니다. 디씨엠 오칠일삼 제품은 이렇게 어깨끈과 보조 손잡이가 있습니다. 어, 보조 손잡이는 위치를 조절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작업을 하실 때 좀 더 편안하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디씨엠 오칠일삼 제품의 줄날을 교체하실 때에는 이렇게 줄감개 캡을 열고 줄날을 교체해 주시면 됩니다. 줄감개 캡은 다소 타이트하게 결속되어 있어서 이렇게 한쪽을 먼저 꽉 눌러준 다음 빼내주시면 쉽게 탈부착하실 수 있습니다. 다 사용한 줄날을 제거한 다음 줄감개 캡을 다시 덮어줍니다. 그리고 줄감개 케이스의 구멍을 줄감개 헤드의 화살표에 맞춰줍니다. 예초기 줄 한쪽 끝을 구멍으로 관통시키고 양쪽의 줄의 길이가 같도록 모아줍니다. 한 손으로 줄감개 캡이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한 뒤에 이와 같이 줄감개 헤드를 시계 반대 방향으로 회전시켜서 줄을 감습니다. 그리고 무디어진 줄날을 잘라내고 안쪽에 있는 새 줄날을 빼낼 때에는 동작 스위치를 눌러서 날을 회전시킨 상태에서 날 뭉치를 바닥에 부딪혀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회전하고 있는 날 뭉치에 의해 원심력이 발생하고 빠져나온 줄날은 안전커버 안쪽에 있는 날 커팅 장치에 의해 잘라져서 적정한 길이로 세팅됩니다. 예초기의 회전 방향은 시계 방향입니다. 항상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작업을 하셔야 몸으로 파편이 튀는 것을 방지할 수 있고 안전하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디월트 플렉스볼트 충전 예초기 디씨엠 오칠일삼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앞으로도 디월트와 함께 안전한 작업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